라는 게임을 했는데 말이죠. 자, 제가 이 게임을 어릴 적에 많이 한 게임이었고요. 십일월달, 십이월달에 많이 한 게임인데 말이죠. 이 게임은 제가 엄청나게 즐겼던 게임입니다. 그래서 오늘도 함께 해보려는 마음을 갖고 온, 오랜만에 돌아왔으니까 스카이블록도 먼저 까봐야죠. 일단은 빵에 빵에 총이 나왔네요. 이러면은 선물이 날아가서 폭탄 터질 것 같아요. 여기 스피드 코인도 있어요. 빨리 달 수, 빨리 달, 달릴 수 있게 하는 거죠, 뭐. 음, 일단은, 야야야야, 죽었네. 죽었어요. 아니, 내가 첫 번부터 죽다니. 이럴 순 없어요. 일단은, 일단 럭키블록은 마무리까지 해야 하니까. 아니, 저분 도망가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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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좀 살려줘. 아니, 친구들이 자꾸 저를 죽이군요. 음. 자, 한 번 더 스카이블록 까봅시다. 어, 까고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, 왠지. 자, 까볼게요. 이거는 총인데 날아가는 총 같아요. 빵야, 빵야, 빵야! 이런 총 같은 게 말이죠. 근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는 걸 맞나요? 자, 일단은 사람 몇 명을 죽여봅시다. 자, 지금은 사냥 시간입니다. 음, 일단은 아니, 계속 죽네. 저, 아, 일단 계속 죽네. 아, 이번엔 좀 좋은 거 나왔더만, 아, 아쉬워. 빨리 배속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은 시간을 기다리면서 유튜브 영상이나 보고 있어야겠군요. 오, 재밌구만. <laughs> 오, 재밌구만, 뭐. 어, 재밌긴 한데. 에, 에. 뭔가 느낌이 이상하네요. 아, 음, 뭔가 느낌. <coughs> 이제 시간이 다 됐겠지? 이제 유튜브는 끄자. 어, 다행히 다 됐다. 일단은 개봉 많이 할 테니까 조금 기다려주세요. 일단은 게임을 깨면서 하니까 어, 저는 이거 안 구매할래요. 별로 현질을 현질은 오늘 할 거라서. 아 맞다, 오늘 로벅스 받는 날. 오늘은 만 원을 받는 날입니다. <laughs> 진짜 만 원이 받는 날이에요. 거짓말 아닙니다. 제가 거짓말을 하면 여러분들도 거짓말을 하는 거예요. 음, 사, 삼, 이, 일, 땡! 일단은 세 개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는 대포 빵야 빵야 대포가 나왔고, 두 번째는 채. 아, 근데 이거 그거 아니야? 아일랜드에 나오는 그 마법채. 헉! 아니, 내가 저거 하려고 해서 저렇게 나오는 거잖아. 응, 이거 좋은데? 마지막! 마지막은 이런 거입니다. 자, 일단은 제가 몬스터볼 비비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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바바바바 다이노 마마마마 바비바비보비보비보비보 아니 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가라 가자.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. 눈 온다. 눈이 뻘뻘 눈이 옵니다. 하늘에서 눈이 옵니다. 하늘나라 님들이 딴따다따다따다따다따다따딴딴따다따다따 누나 누나 빨리 내려라. 누나 누나 어서 내려라. 눈눈눈 아아아 빨리 내려라. 자, 이제 개봉할 시간이에요. 아니, 아직까지 눈 내리네. 자, 다음은 과연 무엇일까요? 네 번째? 망치. 망치맨. 이거 플리퍼스멘트 그거 아니에요?
그거 뭐야? Let it go? Let it go? 그거, 그건 아니지. 아, 이번에 한 번 더 갑니다. 창매나 가자. 챙미나. 하나, 둘, let it go, let it go, my baby, baby, let it go, let it go. 어, 진짜 뭐야. 두두둔, 두두둔, 둔둔둔, 두두두, 두두두, 두두두. 나 때문에 죽은 애들도 있겠다. 음, 미, 어, 에, 아, 발, 음, 음, 음. 가자, 가자, 십만 가자. 십만 원 가면 백만 가자. 백만 원 가면은 일만 가자. 에, 이만 원 가면 이천 가자. 백 명 안 가면 이백 가자. 눈을 잘 피하는 애들이 많은데. 어, 나나나나나나. 아니, 진짜. 우. 아니, 어, 이거 한 번에 두 개구만. 제가 아까, 아까 싶다. 오, 멋있네요. 오, 일단 칼 리버 좀 하자. 이거는 옆으로 가는 그냥 칼 같은데. 아, 옆에 있는 사람을 공격하는 거구나. 이거 이건 그냥 활. 멀리 있는 애들을 활로 죽이는 거죠. 음, 영상도 터널을. 아, 안 되겠다. 레인보우 상자도 먹어보자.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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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 아니, 쟤는 왜 나를 죽이려 하는 거야?
음? 저 한 번 더, 음? 내 팔 어디 갔어? 내 팔 내놔! 한번 갑시다. 내 팔 없으니까 못 가잖아! 이거 누구야? 내 팔 없은 사람 나와. 제설해야겠네, 진짜. 내가, 내가 다음엔 두고 보지. 오늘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, 댓글 잊지 마시고 눌러주세요. 그럼 모두 모두 안녕. 그럼 모두 안녕. 쿠키 영상이 남아있습니다.